네, 일주일 만에 신캐 란드그리드가 리메이크가 됐습니다. 가보도록 하시죠. 자, 바뀐 스킬 먼저 보겠습니다. 패시브 스킬 뭐 크게 바뀐 건 없는데 공격형 오인에 자신의 급소 공격 확률이 백 퍼센트 상승되게끔 이렇게 추가가 됐죠. 그리고 첫 번째 스킬 약속된 전장이 원래 삼 턴감이었는데 사 턴감으로 어, 상향을 먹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스킬은 원래 진영 변경이 있었죠. 근데 그게 없어지고 치명타율 백 퍼센트 상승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각성 스킬, 야, 두 명에게 어, 세 번 타격하고요. 죽었을 때 연쇄 공격까지 발동되는 이제 메인 딜러의 모습이죠. 오늘 가볼 란드그리드 현재 육십팔 강이고요. 장비는 방무의 약공, 상상, 각성 억압의 데랄, 각계증 상저 약공, 잠재는 약공의 딜뽕의 만능 댐증으로 해봤습니다. 전체적인 덱은 많은 분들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오공격형 덱 준비했고요. 뒷줄에 델론즈 란드그리드, 앞줄에는 아리스, 여포, 자라죠. 자, 델론즈 칠십 강 몇강이고요. 장비, 잠재, 여포 칠십 강 몇강, 이분 여포 장인이었죠? 장비, 잠재. 자, 아리스 몇강 다 돼가네요. 육십팔 강. 장비, 잠재, 마지막 자라는 사십육 강, 장비, 잠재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더 가보죠. 이번에는 어 미스트가 있네요. 미스트랑 프레이야까지 있으니까 마덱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프레이야 기절 좋고, 와, 연이 몇강입니다. 연이 때리지도 못했네. 미스트 스킬. 자, 이러면 앞줄이 맞으면 여포가 반격이 나가야 되는데 프레이야 때문에 일단 안 나가는 모습. 여포 스킬. 자, 여포가 이번에 떡상을 했죠. 확실히 좋습니다. 네, 반극 칠 때나 어, 뭐 약간 탱킹 이런 게 좋은 거죠. 어, 각성 스킬. 상태 이상 걸릴 수 있어요. 아픈데. 야, 걸렸어요. 침묵. 자, 다시 한번 무야 돌아오겠죠, 이러면. 씩 하고 날아. 연이까지 다 잡아야 됩니다, 한 번에. 움직이네. 란드 위스킬. 자, 이거 후방 저격은 아니라서. 오, 그래도, 네, 와, 진짜 세네, 데미지는. 휘, 기둥. 오, 파이가 도와주네요. 야, 이러면 괜찮은데, 한번, 오, 각성 스킬까지 쓸 수 있습니다. 방격까지 쳐주고요. 오, 좋은데. 각 나왔어요. 오, 파이 끝. 연쇄도 가능합니다. 하나 잡으면. 잡았나요? 왠지 잡은 느낌인데? 이야, 연희까지 싹 잡았어요. 프레이야까지 노려보죠. 이야, 괜찮은데? <laughs> 나쁘지 않습니다. 오! 아, 어, 어. 근데, 네, 죽네요, 바로. 자, 근데 저것도 란드 아래 스킬이 한 방이거든요. 사턴감이기 때문에.
자, 한번 더 가보죠. 이번에도 주다스 있는데 주다스 미스트 덱. 아, 속공 안 나갔네, 까비. 어, 근데 다이아가 있어서 이러면 반격 못 치거든요. 와, 이러면 란드 스킬로 잡아야 됩니다. 어우, 자, 앞줄 버텨야 되고. 란드 스킬로 가네요. 자, 아래 스킬 뒷줄 저격이기 때문에. 그렇지. 오, 속공이 왜 나가죠? 오, 속공 한번 나가주면서 체력 변경 만들어냈네. 게이드 각성 스킬. 자, 죽지만 않는다면 란드 각성 스킬까지 이어집니다. 자, 이게, 와, 진짜 단단하네. 야, 공대 왜 이렇게 단단하죠? 쉬. 그냥 풀핀데 계속. 나라 꼽고, 각성 스킬. 어, 연쇄까지 가능합니다. 죽이면. 보여주나요, 드디어? 네, 한 번 더 보여주나. 와, 미스트 잡았습니다. 한 번 더. 자, 일단 주다스까지 잡아야 되거든요. 주다스가 지금 쉴드가 있었는데. 와, 뭐야. 그냥 잡네. 속공이 왜 나가죠, 또? 이야, 지렸네. 쉬, 오, 뭐야, 캐리인데. 자, 근데 이게, 어, 어, 다이아가 스킬 쓰네. 자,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란드가 지금 스킬이 또 왔거든요. 또 쓸 수 있고. 앞줄에서는, 네, 여포 움직여주고. 야, 또 쓰네. 스킬 잘 쓰네. 자, 아래 스킬 주다스 또 잡아야죠. 그렇지. 와, 뭐야. 속공 왜 나가 자꾸? 속공 연속 세 번 나갔는데요? 와, 괜찮고. 혼자 다 했습니다, 그냥. 야, 근데 죽어요. 아, 확실히 약간 흡혈이 필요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흡혈까지 되면은 거의 무적일 것 같거든요. 브레이커가 있기 때문에. 자, 여포. 다이아. 어, 각성 스킬 분신 소환. 그렇지. 바로 속공 마무리. 와, 란드 캐리 지렸다. 자, 이번에도 오, 덱 똑같네요. 미스트, 주다스, 다이아. 자, 스킬로 풀어야 됩니다. 연희가 스킬. 아, 연희 잡기가 확실히, 네, 진짜 약한 연이 아니면은 잡기 힘듭니다, 아리스로. 하지만 여포 반격으로 오, 제거해냅니다. 그리고 바로 스킬 란드. 자, 뒷줄 저격 가능해요. 보여줘야죠, 이번에도. 야, 주다스 one shot. 확실히, 아, 이건 좋네. 자, 파이가 또 스킬 써주면 각성 스킬도 가능해요. 어, 이거 게임 터졌는데요? 각 나왔습니다. 보여요. 성감 취 해놓고 각성 스킬 쓰면 또 가기 때문에 주다스 잡으면서 바로 연쇄 가능하고, 그럼 앞줄까지 타격 가능. 이인기지만 약간 사인기처럼, 네, 가야죠.
좋아, 와. <laughs> 앞줄까지. 네. 그렇지. 나가주면서 속공이 또 왜 나가지? 속공 나가고 파이 잡아주고. 다이아 남았네. 어, 파이 부활. 자, 델론즈 스킬 이후에 속공 치면서, 네, 파이도 마무리해냅니다. 오. 자, 이번에도 주다스, 어, 레긴레이프. 주다스가 뒷줄이네요. 자, 엔티까지 있는 모습. 주다스 스킬 써주면 이득이죠. 반격 치면서 한 방에 보낼 수 있습니다. 한 방에 델론즈가, 그렇지. 야, 이거죠. 그리고 스킬 바로 요것도 한 방에. 확실히 주다스는 살기 힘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야, 한 방이니까. 아, 근데 이게 하나가 연희한테 들어가는데 초반에 연희를 못 잡고 시작하니까 약간 스킬 하나 낭비되는, 어, 한 명 낭비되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자, 델론즈 반격 치면서, 와, 엔티 바로 좀비 만들었고 게임 터졌는데요. 추이. 네, 이렇게 하면 엔티 끝났죠. 와, 이거 레긴만 잡으면 됩니다. 와, 근데 한 번에 막 다 쓸어버리는 그런 그림은 좀 나오기가 힘드네요, 이 덱 자체가. 델론즈도 한 명 잡는데 좋고, 란드도 뭐 한두 명 잡고 이러니까. 자, 일단 레긴. 자, 반격 치는데, 아, 스킬 쓰는데 반격 가야죠. 오, 델론즈 살았고. 자, 반격 치면서 피변경, 각성 스킬 연쇄. 마무리 가야죠. 오, 잡았는데요. 한 번 더. 야, 좋아요. 자, 마지막 파이. 자, 란드 아래 스킬까지 쓰면서 그냥 혼자 스킬 다 씁니다. 파이 잡아야죠. 야, 파이까지 마무리. 네, 이제 마지막 가보죠. 마지막 공대꾼 섭외했습니다. 테오랑 트루드 있는데, 결진. 야, 연이 잡아주고요. 트루드는 기절. 자, 그럼 테오가 스킬 쓰는데, 흑풍차. 뭐 초반에는 안 맞죠. 게이드. 와, 반격 치면서 오히려 좀비를 바로 만듭니다. 자, 그리고 바로 턴감. 좀비 만들자마자 턴감, 이거 실화? 바로 죽는 거 아닌가 이러면? 이야, 뒤출적이요. 테오 그냥 바로 끝났네. 와, 이럴 수가 있네. 자, 상대 자라 스킬 어쩔 수 없죠. 델론즈가 이것도 반격 치면서 권능 뺐고, 추이 각성 스킬까지 왔습니다. 이거 트루드 잡을 수 있어요. 바로 끝났는데? 와, 이게 델론즈랑 란드, 어, 확실히 괜찮네요. 같이 쓰니까. 좋아, 한 번 더.
자, 파이랑 이제 자라 남았고요. 턴감 쓰면 될 것 같은데. 자, 델론즈 반격 치고요. 마무리 가야죠. 란드, 그렇지. 아래 스킬 턴가. 좀비 킬러입니다. 네, 나락 안 써도 돼요. 불기둥도 안 써도 돼요. 마무리. 네, 오늘 준비한 란드그리드 공덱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